여러분, 이천이십 년도 일 년 동안 고생하셨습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어디든지 연말이 되면 설렘으로 가득합니다. 그래서 새해를 넘어가는 자정에 맞추어 폭죽을 터뜨리기도 하고 불꽃놀이도 하면서 카운트다운 행사들을 합니다. 일 년이 잘 마무리한 것을 기뻐하기도 하고 또 힘들었던 일들을 다 묵어 붓기도 하고 씻어내리기도 하고 그리고 새해를 맞이하는 기대와 소망으로 어, 다가갑니다. 그래 천구백구십구 년 연말이 다가올수록 많은 이들이 우려와 걱정을 하였지요. 기억나실는지 모르지만 이천 년이 되면 컴퓨터가 오류를 일으켜 모든 산업, 경제, 전기 등이 중단될 것이라는 공포심이 팽배했습니다. 이것을 밀레니엄 버그 또는 와이투케이라고 불렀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러한 버그는 잘 마무리했습니다. 큰 문제 없이 이천 년을 잘 마무리할 수 있었으며 덕분에 컴퓨터 산업은 크게 발전을 하고 컴퓨터로 말미암아 모든 영역에 큰 발전을 이루게도 하였습니다. 많은 이들이 종말을 두려워하고 무서워하지요? 하지만 성도들은 종말이 두렵지 않습니다. 무서운 것이 아닌 걸로 이미 알고 있습니다. 공포스러운 일이 아니요, 오히려 영광스러운 때라고 고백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셔서 선포하셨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마지막 때가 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셔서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을 믿으시지요? 아, 저도 믿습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말씀하신 것처럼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완전한 부활을 경험하는 진정한 종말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이 마무리되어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다스리는 세상 가운데 겸손과 순종으로 살아가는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연말과 연초, 시작과 끝, 알파와 오메가 되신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종말론적 신앙을 갖고 기쁨이 충만한 성도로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여, 주님 다시 오실 그날을 기대하며 살게 하옵소서. 주여, 마지막 때에 더욱 믿음을 지키는 성도 되게 하옵소서. 주여, 종말론적인 신앙을 갖고 살게 하옵소서. 요한 일서 삼 장 일 절로 삼 절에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주님, 일 년을 잘 달렸습니다. 일 년 조금 심에 붙이고 힘들었습니다. 일 년 불편함도 솔직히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를 돕고 함께했던 모든 분들에게도 감사 카드 보내며 서로 훈훈함을 나누게 하시고 변함없이 도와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또다시 선물로 주실 이천이십일 년도 삼백육십 일을 최고의 선물로 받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지켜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평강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전도서 팔 장 십이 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 하셨으니 잘 됩니다. 계속 잘 됩니다. 끝까지 잘 될 것입니다. 영원토록 잘 됩니다. 할렐루야. 승리하십시오.